자, 금송아지 사건인데요. 상황을 아시죠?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만에 이스라엘 어디에 도착했습니까? 시내산에 도착했어요. 자, 시내산 도착해서 모세는 어디로 올라갔어요? 시내산 올라가고 백성들은 어디 있습니까? 자, 밑에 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뭘 받습니까? 율법을 받는 거예요. 성막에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인지, 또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율법을 다 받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얼마나 흥분했겠어요. 내 백, 하나님의 백성이 율법이 생긴 거잖아요. 이 율법이 왜 중요합니까? 내 백성이란 증거가 되는 거예요. 이 율법을 지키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는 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 힘들어 살까, 살게 할까? 왜 우리는 어, 주일날 교회에 나와야 되나? 여러분, 그렇게 어, 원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게 바로 하나님 백성의 증거거든요. 율법을 지킨 하나님 백성을 지금 만들어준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니야. 애굽의 노예가 아니야. 그렇게 지금 말해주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꿈에 부풀어서 이 율법을 받으면서 십계명을 비롯한 모든 사회법, 성막, 절기, 민법, 형법 하나하나 하나님 모세에 알려주셨어요. 십계명은 친히 증거판을 모세에게 안겨주셨죠. 자, 그런데 꿈에 부풀어서 사십 일이나 떨어져서 백성들에게 어, 있는데 돌아와서는 돌아가서는 이렇게 외치고 싶었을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애굽의 노예가 아니다. 근본도 없는 잡종 무리가 아니다. 여기 하나님이 친히 주신 삶의 규범이 있다. 이 규범을 지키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낼 거다. 이 증거판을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새겨주셨다. 이제는 우리는 그냥 이름 모를 잡족이 아니라 정말 정식으로 법과 틀을 갖춘 민족이다. 얼마나 기분 좋았겠어요. 그런데 사십 일이나 떨어져 있던 백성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산 밑에서 저들은 어리석게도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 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런 그들이 모세가 없는 사십 일 동안을 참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는 그것을 숭배하면서 그 앞에 뛰어놀고 있는 거예요. 산 위에 있는 모세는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동안 하나님은 밑에서 백성들은 그렇게 우상을 만들고 놀고 있는 거죠. 뛰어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왜 율법을 주셨습니까? 왜 성막을 주셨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죠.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규범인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원리가 바로 율법인 거죠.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가를 알려주는 게 바로 율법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저들에게 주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하나님의 선언인 거예요. 저들은 얼마까지 애굽의 노예였잖아요. 애굽의 노예였는데도 애굽의 백성이 되지 못한 채, 그렇잖아요. 얼마나 서럽게 했습니까? 애굽 왕 바로가 자기의 백성이라도 불리지도 못하는 그 노예들이에요. 그저 짐승 취급받고 노예에 불과한 저들이 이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증거가 바로 율법이온 것. 율법을 내려주시며 넌 내 백성이라 친히 선포해 주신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감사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대하여 반역하며 우상을 섬겼다는 거죠. 자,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가 있어요. 금송아지를 만든 첫 번째 이유, 모세가 없으니예요. 자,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 사람 모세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했다, 못한다. 지금 얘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사십 일이나 됐는데 모르겠다. 모세가 지금 없다는 거예요. 지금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 첫 번째 이유, 누가 없다? 모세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모세가 없으니 모세를 대신할 신을 만들자였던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뭐가 이상합니까? 모세가 없지만 지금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뭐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너무 과대평가한 겁니까? 지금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모세는 없지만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어요. 그럼 하나님이 지금 같이 계신 거잖아요. 모세는 없지만 여전히 매일 만나가 내려지고 있어요. 모세는 없지만 메추라기 먹이고 있어요. 모세는 없지만 옷이 헤어지지 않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잖아요. 여전히 구름기둥 불기둥 속에 있잖아요. 그런데도 저들은 모세를 기다릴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거는 하나님으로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정말 보여지는 하나님, 보이는 신을 우리 앞에 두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직 믿음이어야 하는 하나님보다는 믿음이 아니어도 되는 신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지금 금송아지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금송아지 사건을 계속 강조하고 싶냐면요, 전혀 다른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이 금송아지는 바로 우리 삶 속에, 우리 신앙 속에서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게 바로 금송아지인 거예요. 내 눈에 보이는 신이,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신이에요. 우리 믿음은 정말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직 믿음인 거잖아요. 그런데 믿음이 아니어도 되는 신인 거예요. 지금 금송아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이보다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고 싶은 것이에요. 두 번째, 금송아지를 만들고 싶은 이유. 아, 금송아지 실체는 이거는 아니고요. 어, 일, 첫 번째에서 두 번째 단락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것도 중요해요. 우상 숭배자의 어, 핵심입니다. 왜 우상을 섬긴지 아십니까? 우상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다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상을 섬긴 사람은 다 나를 위해서예요. 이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목적이 너무 분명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겠죠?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요. 나 자신을 위하여. 이건 정말 잘못된 거죠. 본래 사람은 누가 지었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사람의 근원은 하나님이 지으셨기에 어디로부터 시작돼야 돼요? 하나님부터 시작돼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사람의 존재는 하나님 안에서만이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 뜻을 위하여 살 때 비로소 내 인생이 누구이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게 되는 거죠. 근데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목적은 누구를 위하여요? 하나님을 위하여요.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그럼 보세요. 하나님 입장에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를 받아야 될 정도로 부족한 분입니까? 부족하지 않은 분입니까? 전혀 부족하지 않는 분이죠, 사실. 부족하지 않은 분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도 완벽하시고 스스로도 충만하셔요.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그것이 곧 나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곧 나를 위한 것이, 내가 사는 길이기 때문에. 우상을 섬긴 사람들의 특징, 마귀에 사로잡힌 사람의 하나같이 특징은 나 자신의 욕심입니다. 나를 위하여. 자동차를 산 사람들이 그 문고리에 뭘 묶어놔요? 아, 우리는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잖아요. 북어 대가리를 묶어가지고, 아, 그걸 못 하셨군요. 북어 대가리를 묶어놓고 막걸리 뿌려서 막, 저는 종종 봤어요. 희한하게 지나가다 종종 봤어요. 정말 많이, 많이 봤어요. 특히 이제 에, 택시 새로 사신 분들이 많이 그걸 하셨어요. 아주 그 북어 대가리에 묶어놓고 어, 막걸리 뿌려놓고 결국 그 막걸리는 누가 먹어요? 찍어 먹어요. <laughs> 자, 그렇게 섬기면 북어 대가리를 위한 거예요? 사실 자기를 위한 거예요? 자기를 위한 거예요. 북어 대가리를 묶어놓고 절을 하면 내가 운전이 안전하게 이 차가 보호받을 거라 생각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거예요. 북어 대가리를 위한 게 아니고. 제주도 가면 돌하르방이 있어요. 코가 없어졌다네. 하도 만져서. 왜 그래요? 코를 만지면 그죠? 막 아들 난다고, 자녀 난다고, 자녀 난다고. 그럼 보세요. 그것도 우상 중에 하나지만은 결국 돌하르방이 코를 만지는 거는 돌하르방을 위한 겁니까? 나를 위한 겁니까? 나를 위한. 그러니까 우상은 다 누구를 위한 거예요? 사실 나예요. 그러면 금송아지 자체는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고 누구를 위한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죠. 금송아지 사건은 전혀 별개 상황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얼마든지 금송아지가 나온다니까요. 우리 삶의 신앙 안에서 얼마든지 금송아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 신앙을 살아가도 우리가 복음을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믿음 생활을 한다고 그래도 결국 나를 위해서 생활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생긴지 모릅니다. 나를 위해서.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예요. 하나님을 위함이 곧 내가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거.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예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자, 그럼 보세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 금송아지가 인도를 해줍니까? 못 해줍니까? 그대로 가만히 있잖아요. 그 자리에. 그럼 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겠어요? 알죠? 금송아지는 아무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근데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이 아니라 사실은 내 마음대로 움직이고 싶은 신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의 큰 오류가 여기서 나오죠. 내가 원하는 신을 만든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신, 내가 원하는 하나님.
기다리고 순종해서 만나야 되는 그 하나님보다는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신, 내가 원할 때 찾아와주고 내가 원할 때 도와주는 그 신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 우상의 가장 큰 매력은 뭡니까? 우상의 매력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는 것이고, 우상의 매력은 언제든지 내 마음대로일 수 있다는 거고, 그러므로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곧 나 자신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왜 하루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합니까? 마음대로 하고 싶으니까. 마음대로 하고 싶으니까. 왜 부모를 떠나서 막 독립하고 싶어 합니까? 마음대로 하고 싶으니까. 왜 사람들이 높아지려고 출세하고 싶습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으니까. 그런데 보세요. 어른이 된다고 그래서 마음대로 되던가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마음대로 되던가요? 내 마음대로라는 것은요, 실체가 없어요. 허상입니다. 절대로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인생이잖아요. 왜요? 우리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허상에 불과한 내 마음대로의 우상을 섬기라고 마귀는 유혹하는 거죠. 그게 바로 금송아지입니다, 여러분. 금송아지 실체가 있죠. 이때 이제 두 번째 자막이에요. 두 번 금송아지 실체. 우리 지난이가 없으니까 계속 헤매죠, 지금 우리 청년들이. 그런데 자신들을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겠다 했던 저들이 나중에 땅을 칠 일이 있어지게 되는 거죠. 왜? 자신들이 섬기는 그 금송아지는 단순한 금송아지가 아니었어요. 지금 저들은요, 자기들의 헌신을 도둑맞고 있는 거예요. 말씀 볼까요? 이 절 말씀이에요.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에 저마다 금꼬리를 빼서 가져다 주는데 너희 아내와 자녀들의 귀에서 빼서 가져다 주는 거예요. 보세요. 온 가족이 우상 만드는 일에 적극적으로 하나가 돼서 힘써서 합니다. 힘써서. 이런 헌신이 출애굽하면서 언제 나온 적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헌신이 있어진 적이 있냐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가 되어서 전심전력으로 있는 거 다 빼가지고. 이 삼십이 장 삼 절은 더 기가 막힙니다. 읽어주십시오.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야, 아내와 자녀들뿐만 아니라 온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이 금고리를 빼서 다 가져죠. 야, 이렇게 하나가 돼요? 우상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에. 그러니까 죄악을 짓고 우상을 만드는 일엔요, 사람들은 금방 하나가 되는 거예요. 죄 짓는 일에 말이죠. 모든 백성의 헌신이 지금 여기에 쏟아지는 거예요. 금송아지를 해서 온 가족이, 온 백성이 함께 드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정도의 헌신, 이 정도의 순종은요, 교회 안에서도 볼 수가 없는 헌신이에요, 사실. 정말 보기 힘든 헌신이잖아요. 그런데 저들 보십시오. 지금 우상 만드는 일에 아낌없이 쏟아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금송아지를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이 왜 안타까운지 아십니까? 저들이 뭐가 가진 게 있어서 금고리가 있었겠어요? 노예들이 무슨 금붙이가 있었겠어? 이 금붙이, 금고리는 사실 어, 언제 얻은 겁니까? 여러분 아시죠? 말씀 읽어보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애굽 백성들에게 가서 요구하면 다 줄 거라고 그랬잖아요. 다 받아온 거예요. 그럼 보세요. 이 금고리는 사실 자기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때부터 노예로 살았던 그 사백이십 년간의 어찌 보면 보상이잖아요. 그 가치 있는 그 귀한 것들이 세상에 하나님도 아닌 금송아지를 섬기는 일에 다 쏟아서 헌신을 해버리네. 그런지 아까운 거예요. 이렇게 아까운 헌신이 있습니까? 그런데요, 더 안타까운 게 있어요. 사실 이 금고리, 이 금붙이가 어디에 쓰여지게 될 금고리인지 아십니까? 성막 재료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거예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금고리가 어디서 나 애굽 사람들에게 지금 받아온 거는 사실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성막 지어서 거기에 다 금으로 만들려고 준비시켜 놓은 저들에게 주어진 거지요. 이건 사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헌신인 거거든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헌신을 지금 우상에 쏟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니 보세요, 여러분. 이 헌신이라는 게요, 내가 하나님께 쏟지 않으면 결국 다른 데로 다 쏟아버리게 돼 있는 거예요. 헌신이라는 게 참 이렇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으면 그 에너지가 다른 데 다 헌신하게 돼 있어요. 이걸 지금 금송아지가 보여주는 거예요. 엉뚱한 데 쓰여야 되겠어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받은 것, 내가 가진 것, 내가 쓸 수 있는 것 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 것이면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헌신이어야 되는 거죠.
도둑맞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도록 사단은 지금도 방해하지요. 얼마나 사단이 우리의 드리짐을 방해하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건강, 시간, 달란트 모든 분야를 도둑질하지요. 십일조 마땅히 헌신해야 할 부분 반드시 드려야 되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 것을 가로치려 하지요. 우리 각자 삶마다 하나님이 받으실 그 분량들이 있어요. 각자 각자마다. 이 기회를 놓치면 다 다른 곳에 헌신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아닌 곳에. 여러분, 우리 헌신을 도둑 맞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